안녕하세요. 손오공의 하늘묵상 왕초보 유튜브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최근에 가수 나훈아가 태세형이라는 신곡을 발표해서 많은 관심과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70대 중반을 훌쩍 넘긴 나훈아, 노래방 반주기에서 가장 많은 자기 노래를 보유한 것도 나훈아입니다. 아주머니 팬들을 울고 웃기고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나훈아였습니다. 나훈아가 그동안 인생의 좌절과 영광을 다 누리고 11년간 무대를 떠나서 마지막으로 찾아간 아버지의 산소 앞에서 이 태세형 노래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가사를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 죽어도 오고 마는 내일이 두렵다. 죽어도 오고 마는 내일이 두렵다. 이 가사에는 다가올 미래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잘 묻어납니다. 또 가사에 보면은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이 세상에 대한 번뇌와 갈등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고 한 소크라테스 형. 인간의 무지와 자기 아버지를 빗대서 소크라테스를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가사에 보면은 먼저 가본 세상 천국은 있던가요? 이 가사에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내세에 대한 관심과 소망이 잘 묻어난다고 볼 수 있죠. 이 노래 속에서 나훈아는 절규하듯이 무려 15차례에 걸쳐 소크라테스를 애타게 불러보지만 인간 소크라테스는 그 어떤 대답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유한한 무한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유한한 인생은 무한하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감히 어항 속의 물고기가 먹이를 주는 인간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중국 논어에는 지지 위지지, 부지 위부지, 시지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는 것은 안다고 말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진짜 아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만약 소크라테스가 철학자 아니고 국어 선생이었다면 너 주제를 알라. 만약 소크라테스가 수학 선생이었다면 너 분수를 알라. 소크라테스가 지리 선생이었다면 너 위치를 알라.
소크라테스가 음악 선생이었다면 너 음표를 알라. 소크라테스가 또 경어적으로 표현한다면 너 꼬라지를 알라. 이렇게 말했겠죠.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간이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는 한없이 낮아지고 겸손해야 합니다. 피조물로서 인간의 무지와 한계를 분명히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우리 자신도 모르는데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은혜를 베푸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인 시편 1편 2절에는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당연히 낮에 밤에 하는 묵상을 의미하지만은 기쁠 때나 슬플 때, 건강할 때나 병들 때, 한가할 때나 바쁠 때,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에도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시간과 공간은 물론 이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 인간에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묵상이란 말은 어떤 성경에는 읊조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또 다른 표현은 말씀의 되새김질, 말씀의 되새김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 양, 염소, 사슴은 초식동물이자 되새김질하는 동물이죠. 위가 보통 서너 개 가지고 있으면서 처음에 먹이를 대충 삼키고 시간이 지나면 그 먹이를 다시 개어내어 다시 씹고 소화를 시킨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위장을 거쳐서 되새김질이 끝나면 비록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거친 음식도 잘 섭취하고 먹이의 모든 영양분을 대부분 흡수한다고 합니다. 성경의 문자적 내용은 거친 초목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런 초목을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반복하면서 되새김질할 때 말씀의 메시지가 100% 흡수 소화되고 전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은혜를 누리며 또 삶에 적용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소는 되새김질하는 과정에서 하루 200리터의 메탄가스를 방출한다고 합니다. 메탄가스는 음식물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유해물질입니다. 이 소의 메탄가스, 이 유해물질은 지구온난화를 초래하는 나쁜 물질이라고 합니다. 소가 되새김질하면서 나쁜 가스를 방출하듯이 우리도 말씀의 되새김질, 묵상을 통해서 평소 알지도 깨닫지도 못했던 나쁜 습관, 옛사람을 깨닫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배출해야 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더러운 죄를 우리 삶 속에서 몰아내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말씀의 되새김질이 반복 되풀이될 때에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삶의 변화가 있을 줄 믿습니다. 소는 하루에 8시간 먹고 8시간 되새김질을 하고 8시간 쉰다고 합니다. 보통 소가 아프면 제일 먼저 관찰하는 것이 되새김질 하느냐 하지 않느냐, 한다면 정상적인 횟수로 하느냐 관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영육간에 문제가 있으면 먼저 정기적인 말씀의 되새김질이 잘 되느냐, 묵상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 또 말씀 묵상을 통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치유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말씀의 묵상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단어 묵상법, 구절 묵상법, 본문 묵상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단어 묵상법은 성경 구절에는 많은 단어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에는 묵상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그러면 묵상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묵상할 때에 그 단어의 개념을 파악하는 것은 물론이고 비슷한 말, 또 반대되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묵상 단어를 묵상하게 되면은 공상, 또 상상, 명상 이런 비슷한 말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흑인의 이빨이 더 희게, 더 명확하게 보이듯이 우리가 어떤 성경의 단어를 반대 단어를 생각한다는 것은 그 뜻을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구절 묵상법, 본문 묵상법을 통해서 나무와 숲을 균형 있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레스 방법입니다.
Pray for moment. 잠깐 기도한다. Read His word. 말씀을 읽는다. Examine His word. 말씀을 묵상한다. Say back to God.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 Share with others. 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눈다. 이것은 묵상하는 순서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SPACE 방법입니다. Sins to confess. 우리가 본문 말씀, 묵상 말씀을 통해서 자백해야 될 죄는 무엇이 있는가? Promise to claim. 또 오늘 묵상 말씀을 통해서 붙잡아야 될 약속은 없는가? Action to avoid. 오늘 말씀을 통해서 피해야 할 행동은 무엇이 있는가? Command to obey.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순종해야 할 명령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가? Example to follow. 오늘 말씀을 통해서 따라야 할 모범들은 무엇이 있었는가? 그 다음에 조지 물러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 묵상 말씀을 통해서 내가 따라야 할 분은 누구신가? 내가 순종해야 할 명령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내가 피해야 할 잘못은 무엇인가? 오늘 묵상 말씀을 통해서 내가 버려야 할 죄는 없는가? 내가 주종해야 할 약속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지식과 비전은 무엇이 있었는가? 이러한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깊이 생각하면 많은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성령의 감동과 은혜로만 우리가 깨닫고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 여정을 다 마치고 숨을 거둘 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면서 임종을 맞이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정말 멋있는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잠자리에서 불을 끄고 잠들기까지 묵상을 즐겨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는데 무슨 걱정을 할 필요가 있는가? 내가 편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이렇게 묵상하면서 오늘 내가 잠이 잘 오지 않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지 않나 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다 보면은 마음이 편해지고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잠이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 가까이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지도 않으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지도 않으면서 우리의 길이 평탄하게 되기를 원하진 않았습니까? 또 우리의 삶이 형통하기를 바라진 않았습니까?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감사의 동상에서 항상 기도하시고 함께 찬양하시는 장로님의 오르간 찬양 연주를 들으시면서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